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airdrop은요, MEMEBANK 코인 airdrop인데요. 지금 현재 MEMEBANK, 은행이며 거래소죠. 암호화폐, 여기 홈페이지에 직접 방문을 해서 확인을 했고요. 홈페이지 트위터를 클릭을 하시면 통해서 MEMEBANK 공식 트위터로 연결이 되고요. 9354명이 있습니다. MEMEBANK 공식 홈페이지 주소가 있고, 여기에서 airdrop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rdrop 링크를 통해서 연결이 되면 MEMEBANK airdrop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신청을 이메일을 적고 여러분들의 BEP20 address를 적으시고, 그 다음에 로봇이 아님을 확인해 주고 클레임을 하면 50개의 MEMEBANK MBK 코인을 받고요. 그리고 추가로 510달러, 최고 510달러 상당의 비트코인까지 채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선착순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최대한 확인하시고 먼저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메일 넣고 여러분들 메타마스크에 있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BEP20 주소 넣고 로봇이 아님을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타마스크 주소도 이메일 넣고 복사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시고 로봇이 아님을 체크하고요. 신호등 타일을 해달라고 합니다. 확인하고 Claim Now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50개의 MBK 5달러 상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이트가 안정이 되고 하면 이것을 출금 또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BTC가 0.00000 5개 28, 그리고 mining speed가 0.5라고 하네요. Go to yes로 하니까 지금 여기 withdraw 창이 나오고요. 6월, 지금 여기를 보니까 6월 16일 날 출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카피 주소가 본인의 referral 주소가 있습니다. 자, 카피를 하고요. 자, 그리고 영상 하단으로 내려보니까요. 여기 비트코인 채굴하는 게 있네요. 자, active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메일로 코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nd를 누르니까 이렇게 인증 코드를 보내왔습니다. 예, 이거 복사를 해서 여기 send를 누르니까 여기 나오죠. 이렇게 보냈다고 나오고, 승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승인이 된 것 같은데요.
액티브가 활성이 돼야 될 텐데요. 네, 그리고 나서 승인을 받고 나서 액티브를 누르니까 이렇게 이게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6시간마다 한 번씩 눌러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 점 기억하시고 번역을 해서 한번 볼까요? 예, 무료 비트코인 수도꼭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친구를 초대하여 수도꼭지 보상의 10%와 또 MBK도 구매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코인도 50개 받으시고 비트코인도 채굴하는 거 이거 선착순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먼저 보시면 신청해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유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토큰 contract 주소는 텔레그램 통해서 제가 확인했고요. 영상 하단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제가 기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토큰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고요. 예, 토큰 가져오기 누르셔서 영상 하단에 기록된 토큰 contract 주소 기입하시면 MBK 18진수 맞춤형 토큰이라고 나옵니다. 토큰 가져오기 눌러서 확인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로 withdraw 출금을 하면 출금이 되겠죠. 지갑으로. 어쨌든 여러분들 빠른 시간 안에 먼저 선착순이라고 하니까 요런 거 코인도 MBK 코인도 받으시고 비트코인도 채굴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